이게 뭔 게임이냐고요? 한국에서 만든 게임. 아 이런 parts들도 레벨을 올려야 되네. 이런 개조 시스템은 괜찮네.
뭐부터 하실래요? Squad Operation 하실래요? 아니면 Blood Zone 하실래요?
Squad Operation이 이제 battle royale이고, 그럼 battle royale 먼저 하지 뭐. 자, Squad Operation. 여기 battle royale은 조금 특이하게 이제 탈출 헬기에 먼저 탑승하는 게 이제 목표죠. 큐온이라는 새로운 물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추출기를 써서 큐온을 획득한 다음에, 그리고 뭐 보상에 따라서 뭐 막 차를 소환할 수도 있고, 그래서 헬기를 호출해가지고 헬기를 타고 튀는 게 결국에는 목표. 뭐야, 우리는 총이 이거밖에 없어?
알았거든요, 저.
저기야!
누가 우리한테 총 쏴. 어떤 자식이야. 맞췄어.
Good.
됐다. 로비 구경도 못했네.
프레임 높아.
오.
오, 잔디맨, 잔디맨.
아, 네. <laughs> 아, 근데 프레임 높아.
네.
아, 근데 일단 프레임 높아서 좋아.
Squad Operation. Q1을 획득 후 탈출하라.
더빙 좀 그래. Squad Operation.
스쿼드 플레이션. 가자. 와, 빠르네.
예.
뒤에 따라오는 애 하나 있다. 여기 뒤쪽 하나 내린다.
온다, 온다.
머리 부셔, 머리 부셔, 바로.
한팀 옵니다.
아, 여기는 battle royale인데 총이 있기는 하네, 바로.
찻.
잠깐만, 내 근처에 많은데?
원래 걸려.
야, 자. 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우와!
잡았어, 잡았어.
아, good. 백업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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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너 어디 말이야.
뭐야, 뒤.
잠깐만, 잠깐만. 아, 야, dot sight가 없어가지고 iron sight랑 하나도 안 보여.
막 뒤에도 있어. 씨.
호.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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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다려, 기다려.
어디 갔어? 여기 빨리 와. 빨리.
뭐.
개피, 개피, 개피 쳐놨어. 나이스 컷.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살려줘.
하나 더 있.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권총,
또 있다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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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권총, 권총. 잡았어, 잡았어, 차, 차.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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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빨리 좀 오라고!
잡아, 잡아, 잡아.
컷.
분성질하지 마시고.
아, 살리는 거 짧아서 좋다. 치료제 사용 V. 오.
있어, 있어, 있어. 뭐야?
뭐야?
아, 장전!
아니 미친.
왜 죽었어? 아, 이 잠발맨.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죄송합니다.
예?
보급 요청도 할 수 있고. 보급 요청할까? 아, Q1 왼쪽에 사람.
어디야, 어디? 나 자꾸 어디 가지도 못하고 이게.
지금 나갈 거야.
준내 때림, 준내 때림. 아, 여기 바로 던진 수류탄. 컷. 하나 더, 하나 더.
빨간 핑 하나 더 있었다. 빨간 핑 하나 더 있었어.
아니, 수류탄 되게 짧게 날아가네.
핑키 바꿔야 돼.
어? 제타 바이러스. 맞다. 이 게임 되게 웃긴 게 님들 죽잖아요? 제타 바이러스 꽂고 죽으면은 좀비로 부활해요. 그러니까 게임을 계속할 수 있음. <laughs> 잠깐만, 이거 뺐다 꼈다는. 아, 우클릭을 하면 바닥에 떨구는구나. 헉!
빨간색 핑 찍혔음.
이거 못 참지.
뭐야?
와, 저격총을 먹었는데. 이야. 아, 이거 파츠 왔다 갔다 빼는 게 조금 빡세다. 발소리!
발소리.
안에. 요 안에.
이쪽도 있는데?
마하! 아, 수류탄을.
어어어?
원의 수류탄!
하나 기절.
아우!
와우, 수류탄 파편 뛰는 거 봐. 앞에 또 있어.
그 1 인칭 변경 모드가 P래요, P.
피?
버튼 P.
이요.
어, P 버튼.
아이씨.
어어.
오, 근데 디테일 엄청 잘 해놨다.
레일도 뚫려 있고 모델링은 좋아.
어.
잠깐만, 이거 드링크를 마시려면 어떻게 마셔야 되지? 아, 5번을 누르면은 내가 지금 여기다가 하는 걸 바꿀 수 있어. 제타 바이러스를 꽂아. 나 좀비야 이제.
죽여도 되는 부분?
아니야. 저 죽으면 좀비 된다고요. 차 소리.
오케이.
오, 차 온다.
확인. 하나 잡아.
잡았어? 뭔데?
샷건이야, 샷건. 조심해.
어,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제발, 베타바이러스. 좀비다.
어, 미친 좀비. 안 꺼져. <laughs>
<laughs>
아니, 관전
미친 좀비 꺼져. 아니, 미친 좀비야.
우와.
아니, 안 죽어.
변해버려, 변해버려.
꽉!
선생님도 변하는 거 아닌가요?
여기도 변하는 거 아니야?
나도 변해. 예.
어우, 숨소리 겁나 거치네.
호.
<laughs>
어우.
거기 어딨어?
친구다, 친구다.
이 새끼 일로 와. 딱대. 뺨 대. 뺨 대.
오, 오, 오.
딱.
나이스.
<laughs> 마, 너 다음은 너야.
오호. 뭐야 이거?
다음은 너야, 마.
안 돼.
어, 뭐야, 터지면서 같이 죽은 것 같은데?
아, 자폭. 아, 자폭스. <laughs>
<laughs> 못한 줄까?
아, 이거 차 소리 좀 바꿔주세요.
경운기 같아 너무.
<laughs> 달달달달달달달달.
부를까?
어디서 싸우니?
차 온다.
우리랑 싸워야지.
차 온다.
보세요.
잘 가. <laughs>
안녕. 밑에.
2초, 1초.
난 타고 갈래.
아, 타자, 타자. 올라가, 올라가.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구나.
<laughs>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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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laughs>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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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먼저 갈게.
안녕.
아, 나는 나.
오, 샷 날라온다, 샷 날라온다. 나이스.
<laughs>
<laughs>
아, 샷이 날라오네.
꿈팀이 죽는 줄 알았네.
오늘은 그 G 저번에는 진짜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오케이.
아, 여기도
G로 갑시다. G.
어디고?
3인칭이네. 이거 다 사람이야?
네.
최대 64명까지 접속 가능.
어허.
앞에 사람, 앞에 사람, 님들 앞에 사람, 담벼락.
핑 찍어, 핑 찍어, 핑 찍어.
몰라, 나는.
거기, 거기.
잡았어.
Good.
멋져, 멋져, 멋져.
나이스. 칼 던지기.
Good. 칼 던지기도 있어?
앞에 푸시 온다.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이것은 단검이요.
무조건 푸시 옴.
뭐야 이거? 뜨는데?
이제 살아났다.
살아났어.
뭐야 이 탱크 이거?
UAV 지원.
제블린
야, 보인다. 예. 이상 공격기 호출.
죽여버려! 게임 가자.
뭐. 아저씨 저기서 뭐해?
줌 땡기는 게 뭐 부자연스러운 거는 아직 이제 베타니까 나아지겠죠, 차차?
애들이 탱크 존내 따라온다.
이겼다.
오. 아, 3등 했어. 아.
총게임들이 대부분 조작키를 비슷비슷하게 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지. 키가 여기는 조금 달라요. 막 자리 변경도 대괄호 이런 버튼이고 바꾸면은 되겠지만 바꿔줬으면 좋겠던데 그것도 뭐 우리가 바꾸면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운전할 때 조작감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요. 카메라 움직이는 것도 좀 느리고 제일 중요한 사운드가 경운기 굴러가는 듯한 소리가 나서 그것만 좀 개선하면은, 그리고 인벤토리에서 파츠 끼울 때 이런 여러가지 편의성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다다다다다다.
서버 안정화도 잘 되고 여러가지 세밀하게 조작감도 향상시키고 하면은 재밌는 게임 될 것 같아. 오케이. 움직여 움직여.
도망가.
좌우로 빵댕이 등실등실.
이 자식아, 무빙 무빙.
아!
빵디 빵디 빵디.
아! 아!
뭔 소리고, 뭔 소리고.
<laughs> 살았다 살았다. 아, 나 빵댕이 세대 쳐맞아.
사각대. 깔라 그냥.
즐겜이라고요? 우리 개빡겜이야 지금.
나와.
우리가 즐겜하는 것처럼 보여? 아!
그래 보이긴 하겠다.
존나 쳐맞았어.